안녕하세요. 오로라 힐러입니다. 여기는 부산 해운대 마린시티에 있는 아우라 타로샵이고요. 네이버 카페 부산타로협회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정모도 좀 하고 어, 그 뒤로 또 감기도 걸리고 해서 일주일 쉬었고요. 그래서 오늘도 목소리가 안 좋은데 어, 그래도 뭐 해야 될 것 같아서 일단 켰습니다. 자, 제너럴 리딩이고요. 십일월 운세를 제가 안 봐서 오늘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초이스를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 밑에는 일단은 놔두시면 됩니다. 이거는 조언으로 나중에 볼 겁니다. 자, 좋아요랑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제일 처음에 일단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지금 초이스를 해주세요. 자, 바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십일월, 십일월 달 운세 어떨까? 한 장으로 봅니다. 자, 일 번 선택하신 분들 볼게요. 자, 어, 메이저 아르카나이고요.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운명의 어, 수레바퀴가 어떻게 움직일지, 어, 지금 과연 좀 어떤 방향으로 움직일지, 이 수레바퀴라는 거는 어, 긍정적으로 해석을 한다라면은, 정방향으로 해석을 한다라면은 앞으로 나아가는 어떤 행운을 뜻하기도 하고요. 아니면은 어, 역으로 해석한다면 좀 뱅글뱅글 해왔던 것들이 자꾸 반복되는 거, 아니면은 뒤로 굴러갈 수도 있잖아요. 수레바퀴가. 그러면 또 불행을 또 뜻할 수도 있는 겁니다. 어쨌든 여기서는 정방향으로 지금 뭐 그대로 보기 때문에 어, 굉장히 내 인생에서 아주 큰 행운이 있지 않을까. 자, 여기도 지금 아무것도 없는 부적 카드라고 하거든요. 호로스코프 벨링 카드 중에서. 어, 그래서 이 부적 카드가 나왔다는 거는 뭔가 어, 행운을 주는 어떤 큰 어떤 운명의 어, 전환점이 오지 않을까. 그래서 어, 뭔가 이 지금 십일월 달 일 번을 초이스 하신 분들은 내 인생에서 큰 변화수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잘 사용을 해서 이 행운의 어떤 부적을 같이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한번 볼게요. 자, 십일월 운세 이 번을 선택하신 분들 지금 봤을 때, 어, 완드 여왕 카드가 지금 나오고 있다는 거는 굉장히 어떤 불의 여왕, 열정의 여왕, 어, 내가 하고 싶은 어떤 커리어 우먼을 뜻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것에 대해서 굉장히 행동하고 움직이고 열정적으로 나아가는 어떤 십일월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 다음에 자, 지금 조언을 봤을 때 이게 탐구라는 뜻인데 뭔가 발견하다, 어, 내가 해야 될 일을 발견하다. 아, 비로소 어, 내가 뭔가를 좀 해야 될 어떤 어, 뭔가 방향이 정해진다든지, 뭐 비로소 뭔가가 보이기 시작한다든지 좀 이런 게 좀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십일월부터는 내가 정말 무엇을 어, 소유해야 될지, 무엇을 탐해야 될지, 내가 무엇을 위해서 움직여야 될지, 행동해야 될지를 드디어 발견하게 되다, 어, 좀 알게 되다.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행동하고 노력하는 십일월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굉장히 열정적인 여왕의 모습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일월 운세 삼 번 한번 볼까요? 자, 어, Page of Pentacle 카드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자, 십일월 운세 삼 번을 초이스하신 분들은 어떤 실용적인 또 현실적인 뭔가, 어, 어떤 일의 대가가 있는, 어, 시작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어떤 경제적인 시작 아니면 뭐 취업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이렇게 취업을 하러 가다, 어, 새로운 어떤 시작을 하다, 아니면은 뭐 금전적인 뭔가 뭐 투자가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금전적으로 뭔가를 시작한다든지 아니면 뭐 배우는 것을 뭐 돈을 주고 배우는 거니까, 어, 돈을 투자하고, 어, 그래서 뭐, 뭐 학원을 다닌다든지 아니면 뭔가 내가, 어, 좀 나중을 위해서 경제적인 혜택을 위해서 뭔가를 배운다든지 뭐 자격증 공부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좀 새롭게 뭔가 시작하는 게 좀 보여집니다. 자, 조언을 지금 봤을 때, 어, 이 카드는 뭔가 뭐 문서, 뭐 협상, 협약, 뭐 협력, 뭐 이런 게 어떤 문서, 서류 이런 게 좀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어, 일단 뭐 이게 부동산일 경우가 가장 많으니까 이게 집이 보이니까 어떤 집 어떤 뭐 문서를 잡게 된다든지 뭐 새롭게 아니면은, 어, 뭔가 집을 계약을 하게 된다든지 뭐 땅이나 뭐 문서 뭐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결혼을 만약에 물어보신다라면은 그런 상황에 처해서 제너럴 리딩을 해석을 해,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 상황이 뭐 뭔가 결혼 얘기가 오고 가고 있다 이러면은 이게 문서가 딱 찍히는 거니까, 어, 결혼운이 있다 이렇게도 봐도 되겠죠. 어, 어떤 쪽으로 해석을 하든 어쨌든, 어, 어떤 경제적인 어떤 문서운, 어떤, 어, 협력을 하다, 어떤 사업으로 봐도 문서를 작성을 해서 좀 협력을 해서 어떤 경제적인 또 시작이 좀 할 수 있는 사업하시는 분들은 좀 이런 게 조금 보여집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사 번 한번 볼까요? 자, 자, 십일월 운세 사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어, 메이저 카드, 여기 일 번이랑 사 번이 다 메이저 카드거든요. 어, 전차 카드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 전차 카드라는 거는 뭐 삼위일체 카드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여기서는 조금 다르게 표현을 했지만 이 현대 카드라서 어, 뭐 말과 마부와 마차 삼위일체를 해서 뭔가 목적을 같이 한다라면은 굉장히 어떤 다른 어떤 성향의 사람이라도 목표가 같다라면은 엄청나게 노력을 해서 함께 빠르게 성공을 시키는 어떤 진취적인 성공을 거둘 수 있는 카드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좋은 카드를 한번 보고요. 어, 유명해질 수 있는, 어, 그리고 이름이 좀 날릴 수 있는, 뭐 셀럽이라고도 하거든요. 명성을 얻을 수 있는, 어, 어떤 그 자신감으로 뭔가 열심히 함께 도모하는 사람, 어, 좀 협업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밑에 직원이 될 수도 있다든지 어쨌든 뭔가 삼위일체로 열심히 목표를 위해서 나아가서 성공을 거머쥘 수 있는, 그래서, 어, 이 나팔을 막 분다라는 건 어떤 뭐 성공을 이루다, 어, 명성을 얻다, 어, 그래서 뭔가, 어, 좋은 어떤, 어, 선출이 되다, 뭐 좋은 어떤 소식을 좀 가질 수 있는, 어, 어딘가에 뭐 뭔가 뽑힐 수 있다. 뭐 어떤 유명인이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어떤 성과를 빠르게 이룰 수 있는 십일월이 될 것 같아요. 이 전차카드는 굉장히 빠른 거거든요. 그래서, 어, 좀 나랑 같이 일하는 사람들끼리의 어떤 협의를 잘 맞춘다라면은 좀 빠르게, 어, 아주 좋은 어떤 유명, 내가 유명해질 수 있는, 어, 그런 성공을 이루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네, 제가 감기 때문에 목소리가 조금, 네, 좀 작게 들릴 수는 있습니다. 어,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다 보신 분들은 좋아요랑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저는 오로라 힐러입니다.